난 첫째로 친구들이 반드시 럽치를 동료를 찾고 싶고 커다란 사다리게임을 없앨 방법을 찾고 말 거야.
그거 다이아한 건지 말던지.
난 절대로 이대로 절대로 포기 안 해. 그리고 너무 약해져서 못 일어나겠어.
역시 럽조이가 이렇게 포기 않는 절대로 포기 않는다니. 절대 오해지 않구만. 넌 얼마 끝에 럽조이가 네가 얼마나 인기졌는지 정말 어린 척하구만.
얘들아, 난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